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 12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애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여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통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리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기독교가 이런저런 나쁜 짓 안 하고 착하게 살도록 도와주는 종교다, 이렇게 오해하고 있습니다. 착하게 살도록 도와주는 것이 기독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죽은 자를 살려내는 것이 기독교이고 복음입니다. 복음은 죽은 자를 살려내는 것이다. 오늘 본문 같은 것을 읽으면서도 우리의 시각이 여기서 어떤 윤리적인 교훈을 찾아내는데 집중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하나의 열매로 나오는 것이죠. 항상 우리는 어떤 본질적인 부분을 생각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이 본문을 읽으면서 나쁜 짓 하면서 살면 안 되겠구나, 착하게 살아야지, 이러한 식의 굳이 복음이 아니고 서점의 인문학 서적을 읽어도 던져주는 그러한 것들을 받아먹고 그것을 복음인 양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더욱 본질적인 부분을 터치합니다. 더욱 본질적인 부분을 다룹니다. 비도덕적이고 또 비윤리적인 것을 허용한다는 뜻은 아니에요. 죽은 자를 살아있는 자로 바꾸는 것이 복음이고, 성령이 없는 자가 성령을 받는 것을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고, 거듭나지 않은 자가 거듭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거듭날 때에 우리 어떤 행실적인 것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거듭남을 통하여 바뀔 때에 우리 어떤 열매적인 것들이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존재와 그 마음의 거듭남에서 생명이 나오고 그 생명 안에 바로 다른 것들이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오늘 거짓 선생들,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믿는 자가 아니죠. 거듭난 자가 아닙니다. 척하는 신앙을 가진 자입니다. 믿는 척, 거듭난 척, 영생을 가진 척 하는 것이죠. 택정함을 입은 적도 없고 한 번도 거듭남을 경험한 적이 없어서 그 안에 무엇이 없느냐? 성령이 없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어떤 표현들이 자꾸 나오냐면 개와 돼지 이런 표현들이 나오죠. 복음은 개를 하나님의 자녀 만드시는 거예요. 복음은 돼지를 하나님의 백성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은 그들의 어떠함으로 그렇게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의 어떠함으로 다시 개가 되거나 다시 돼지가 되는 일은 없습니다. 오늘 이러한 표현들이 나오는 이유는 바로 이 거짓 선생들 또 거짓 선지자들, 이들이 바로 어떤 복음이라는 것을 지식적으로 알아서 마치 거듭난 것처럼 보이지만 척했을 뿐이지 실제로는 그들이 여전히 개와 돼지에 불과한 하나님 안에서 거듭남을 경험하지 못한 자들임을 폭로하고 있는 것이에요. 바울은 그의 서신서에서 거듭난 성도들을 한 번도 개다, 돼지다 라고 표현한 적이 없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서에서도 예수 믿고 난 이후에 그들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성도들이 넘어지고 또 실패하고 또 죄에 빠진 성도들이 고린도 교회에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제 너희가 그런 짓을 함으로 인하여 개가 되고 돼지가 되었느냐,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했던 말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전이라면 그렇게 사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던 것입니다. 실존을 터치해 나가면서 나가는 거예요. 본질로부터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들의 정체성을 깨워서 그 자리에서 걸어 나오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는 어떤 표현이 있습니까? 마지막 절에 보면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죠. 그리고 저주의 자식이다, 멸망의 종들이다, 이런 표현들을 쓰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을 쓰는 것은 이들 거짓 선지자와 거짓 선생들이 복음을 단지 지식적으로 받아 성도인 척 한 것이지 하늘로부터 그리스도의 피로 또 성령으로 거듭난 적이 없는 자들입니다. 유기된 자였던 것이죠. 그들은 은혜의 복음을 지식으로만 알아서 그것을 오히려 악용하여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여 다시 율법과 행위로 돌아가게 하여 그들을 저주의 삶을 살게끔 미혹하는데 더욱 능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차라리 그들이 알지 못했으면 더욱 나을 뻔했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민수기에 나오는 발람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이 본문의 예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발람은 모압 왕 발락이 많은 재물을 줄 테니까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요청해오자 그 마음에 이스라엘을 저주하여서 재물을 취하려는 그러한 마음을 깊이 가지게 됩니다. 그것이 잘 읽어보면 드러나게 표현은 되어 있지 않지만 오늘 이 신약의 본문이 그것을 밝히고 있죠. 구약에 숨겨졌던 그 마음을 밝힙니다. 발람의 마음을. 민수기 23장 전후로 기록된 발람의 그 이야기를 쭉 읽어보면 참 판단하기 어려울 정도로, 헷갈릴 정도로 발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인 듯 이렇게 보인다라는 것이에요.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고 결국 축복하죠. 높은 언덕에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십자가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그 십자가 안에 있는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됩니다. 이처럼 그 발람이 내면 깊숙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고 축복했던 것은 발람이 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영이 발람에게 임하여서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 있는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도록 강권한 결과이지 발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어서 한 것은 아닌 것이죠. 발람은 그 깊은 곳에 불의한 마음을 감추고 있었고 그리스도 안에 있어도 우리들이 비록 그리스도 안에 있더라도 십자가가 완성되었는데 그 십자가의 완성된 공로를 우리가 믿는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는 개일 수 있고 돼지일 수 있다. 실존적인 면에서 그러한 잘못된 믿음을 가진 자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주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이죠. 은혜로 시작하는 듯 하다가 결국 율법으로 마치는 그러한 거짓 선지자와 거짓 선생들을 분별하기가 이처럼 참 쉽지 않습니다. 민수기 23장 전후에 그 발람을 분별해내기가 참 어려운 것처럼 오늘날에도 은혜로 시작했다가 율법으로 마치는 그러한 거짓 선지자와 거짓 선생들을 분별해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오늘 물 없는 샘이다. 그들은 물 없는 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샘인데 아름다운 샘인 것 같은데 너무나 사람들의 추앙과 영광을 받고 존경을 받는 샘인 것 같은데 그 안에 뭐가 없냐? 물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겉만 샘이지 그 안에는 성령이 없는 거듭나지 않은 자이고 그리스도를 율법으로 받아 헛되이 걷고 또 헛되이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가룟 유다 역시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이 그를 뭐라고 표현하십니까? 멸망의 자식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명으로 활동하고 예수님을 정말로 열심히 따르는 듯 했지만 그의 깊은 실존은 거듭나지 못한 자였고 결국 자신의 그 죄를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판 그 죄를 예수님이 그 보혈로 씻으셨다라는 그 믿음이 아니라 결국 자신의 그 죄를 자기의 피로 갚으려는 그러한 마지막의 모습을 통해서 인본주의적이고 육신적인 그 가룟 유다의 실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혼란스러운 이 말세의 때에 순전한 복음 위에, 은혜의 복음 위에 우리의 믿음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율법과 은혜의 양다리를 걸친 음행의 상태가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이 음행은 은혜와 율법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은혜와 율법의 양다리를 걸친 것을 성경은 음행이라고 한다. 이러한 음행의 상태가 아니라 죄인 중의 괴수지만, 우리가 죄인 중에 괴수로 태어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생을 얻은 자가 되었다. 우리의 어떠함을 통해서는 살아날 길이 없는 죄인 중의 괴수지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씻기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정체성이 뭐다? 신분이 뭐다? 실존이 뭐다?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고 거룩한 신부이며 하나님의 전이 되었다. 하나님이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언제나 임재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전이 되었다라는 이 새로운 정체성에 대하여 우리가 믿음을 잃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진리 안에서 얻은, 그 진리 안에서 얻은 참된 자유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성령을 따라서 행할 때 우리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명의 삶으로 인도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육체의 소욕을 제어하려고 노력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아니죠. 하지만 그것을 우리의 어떤 노력과 우리의 애씀으로 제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육체의 소욕을 우리의 노력과 애씀으로 제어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율법적인 거예요. 오히려 성경이 말하는 갈라디아서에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놀라운 복음의 신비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지 않는 참된 비밀은 성령을 따라 걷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육체의 소욕을 해결하려고 집중하고 그게 모든 노력을 기울이는 것은 헛된 열매를 불러 일으킬 뿐이다. 오히려 참된 열매는 그것을 떠나서 성령을 따라 행하기를 추구하는 것. 성령을 따라 걷고 성령을 따라 행할 때에 이 육체의 소욕이 안개처럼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걷는 것이 유일한 해답이다.
거듭난 자는 성령을 가진 자이고 성령께서 성도들에게 부어주시는 그러한 먼저 하신 사랑, 또 영원한 사랑, 또한 아들의 영, 또 의의 영으로 걸어갈 때에 우리는 우리 안에 주시는 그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미혹을 이기고 생명을 맺는 복된 주의 자녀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거짓 교사들, 또 거짓 선생들, 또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들이 성령 받은 자가 아니고 거듭난 자가 아니고 또 그 안에 새로운 생명을 간직하지 못한 자들임을 다시 한번 더 깨닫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은혜로 시작했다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음행의 자리로 우리를 미혹할 때가 있을지라도 온전한 은혜 안에 머무는 축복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그러한 미혹에 흔들리지 않고 날마다 우리의 심령을 성령께 의탁할 때에 성령을 따라 걷고 성령과 소통하며 성령과 동행하며 성령과 함께 걸어가는 은혜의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말세의 때에 은혜와 율법의 양다리를 걸치며 오고 가는 그런 혼란한 신앙이 아니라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완성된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 온전히 그 은혜 아래 머물 때에 주님 우리 안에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얻게 하여 주시고 모든 육체의 소욕을 성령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지금 어떠한 어둠과 절망이 와도 하나님 소망할 수 있게 하시고 빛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러한 어둠의 순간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내 삶을 선하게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자녀 가운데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는 분이시고 그것을 이루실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성령을 따라 일어설 때에 우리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한 해 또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우리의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온전히 은혜 아래 머물게 하여 주시고 성령을 따라 걷는 그리하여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하나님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축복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